하나님의 교회 세계복음선교협회는 관악구 하나님의 교회에서 진심 아버지를 읽다 전시회를 열고 있습니다. 올해 2월 말에 시작해서 3차 연장 운영 중인 이번 전시회의 부제는 그 묵묵한 사랑에 대하여. 아버지의 애틋한 사연을 보고 읽는 것을 넘어 그 이면에 숨은 진심을 헤아리길 바라는 마음을 담았습니다. 총 5개의 테마관에는 사진 기성문인의 작품뿐만 아니라 아버지에 관한 추억과 사연이 담긴 특별한 소장품들도 전시되어 관람객들의 공감을 불러일으킵니다.
사랑 가운데 그 부모님 사랑이 또 제일이지 않습니까? 저희는 이렇게 어머니전을 통해서 지금 80회 진행하고 있는데요. 전국에 지금 관람객이 80만 명 다녀가셨고, 후속 전시로 많은 분들이 이렇게 아버지전도 해달라고 하셔가지고.
아버지전은 무료로 관람할 수 있으며 서울과 부산에 이어 전시 지역을 확대할 예정입니다.